뭐야 여긴.
I know, I know. I am supposed to be dead. No, no such luck. I am older than sin, but somehow the only one left.
빌리?
Because of Billy. He takes care of me. He may think I'm his father. He certainly loves me, idiot.
아까 걔가 빌리야?
Do you know what this symbol represents? The drawings of a nanohazard. Microscopic machines. Technology we have had for decades but never mastered. Murkoff discovered in my research a workaround, turning the cells in the human body into nanofactories. It's the natural function of cells to produce molecules, but through psychosomatic direction, we engineer the precise molecules necessary.
인체를 나노 공장으로. 그래서 무슨 나노 로봇을 만들어.
Mind over body.
약간 그 일본 만화 중에 아인이라고 있거든요.
It was foolish to the thing to control.
막 몸에서 가루가 나와가지고 팔 잘려도 팔이 그렇게 막 나노 막 그런 세포들이 생겨가지고 다시 막 하고 막 손에서 칼 나가고 막 그런 불사신 만화 있는데 그걸 만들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Produce madman like something so strong.
얘들이.
Have to stop to murder Billy. Turn off his life support, his anesthesia. You have to undo what I've done. No one can get out of this place while he lives.
살아서 이것을 나갔었다니까.
You must kill him.
주 연구실에서 빌리라는 애 찾아서 주 연구실이 어디야? 그래서 그 윌라이더라는 그 빌리라는 애가 숙주인가 봐요. 그 윌라이더? 그래가지고 걔를 본체를 없애야 그 강력한 그 나노 로봇, 나노 괴물을 없앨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그래서 연구실 찾아서 그 친구의 생명 유지 장치를 꺼야 되는데 어디 있는지 감도 안 오고 귀가 아파오기 시작하고 이렇게 다 잘라버렸다는 거지 얘가.
어우, 살점 덩어리들. 얘도 윌라이더 윌라이더 했는데 이게 그 최종 결과물이었던 것 같고, 엔진 체임버 이쪽이 주 연구실인 것 같은데 사이즈가. 오, 뭐야? 당신 뭐야? 어우씨. 와, 이게 땅을 파고 들어가네. 와, 문을 닫아도 소용없는 친구고 얘는 한번 걸리기 시작했다 하면은 그냥 끝까지 쫓아오는 것 같은데. 그냥 여기서 무조건 어떻게든 해결을 봐야 된다는 것 같아. 여기 카페테리아. 카페테리아고 내가 가야 될 때는 주 연구실, 화장실, 여기밖에. 아까 저쪽은 제가 못 나가게 죽여버렸으니까 입구에서. 여기는 아니, 여기는 아까 그 무슨 가였던 것 같고, 냉장실. 어떻게 보면 사람보다는 달리기가 느리니까 나의 달리기 실력으로 이렇게 카페테리아 한 바퀴 돌면 될 것 같아. 문 열고 닫아. 아니, 의미가 없어. 아, 잘못 왔다. 그리고 카페테리아를 돌고 <laughs> 돌고, 나도 산산조각 나서 죽었네. 돌고 뒤를 쫓아오게 한 상태에서 빌리의 생명 유지, 아까 그 방금 연구실이 거긴 것 같으니까 다 왔어, 다 왔어. 갈 수 있어. 여기서 올 테고 와라. 난 쫄지 않는다.
이게 뒤가 흐려지는 거 보니까 얘가 사람 눈에는 저렇게 보이나 보다, 진짜. 지금으로선. 여기 문 닫을 필요도 없어. 어차피 쫓아오니까 일로 도망치고 이쪽으로 가고. 일단 한 번에 가야 될 것 같아, 길. 어우, 스무스. 스무스. 뭐야? 아, 이게 지금 차단막인가 보네. 어떻게 보면 이게 이거를 통과는 못하나 보네, 이 친구가. C 섹터로 왔고 A, B, C 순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빌리라는 실험체인가 보다, 얘가. 여기서 그 나노, 오, 지금 두뇌 무슨 실험을 하고 있는데 생명 저수조의 밸브를 꺼라. 저수조를 찾아야 될 것 같아, 이제. 넌 뭐야? 이게 너구나. 너가 그 나쁜 새끼구나. 여기서 끄면 되잖아. 이거를 뽑든가. 이걸 자꾸 뭐 보여줘가지고 환각 일으키게 만드는구나. 자동 안전장치가 활성화되지 않아 종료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여기에 종이에 나왔겠지? 생체 시스템을 점검해야 됩니다. 그 농축, 무슨 화산소를 지속적으로 갈아줘야 됩니다. 무슨 펌프에서 뭘 약 같은 거를 지속적으로 공급을 하고, 전력은 보조 발전기에 충당되고 공급합니다. 보조 연구실을 일단 발전기를 꺼야 될 것 같고, 1, 2가 손상될 경우 안전장치가 발동되며 그 다음에 이제 안전장치, 이게 최후에 1, 2가 손상이 돼야 되니까 일단 밸브를 잠그고, 그 다음에 전기를 끊고, 그 다음에 이거 여기다가 손을 눌러가지고 안전장치를 해제까지 완벽하게 해야 그래야 죽을 것 같네요. 와, 이렇게 계속 그냥 끊임없이 보여주는구나. 이거 미쳐버리게 사람 너 만들게. 너 뭐야? 도와주는 거야? 너는? 이게 유일한 성공 실험체고 계속 보고 있는 상태고, 너랑 나랑은 이제 공동 운명체야. 이게 무슨 그 밸브 여는 데 같고, 이제 맞다이를 떠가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 무슨 뭐 물이 있구나. 물 밸브를 dissection 할 것 같고, 정신병 있는 사람 모아다가 정신을 무슨 증폭을 시켜가지고 나노봇들을 만들어내는 거, 그런 실험을 하는 것 같네요 지금. 그래서 이게 최종 결과물이 아까 그 검은색 아저씨였고, 뚱땡이 아저씨 죽인 건 좋다. 첫 번째 전원은 내렸다. 근데 여기서 얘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는데 이제 왔다. 왔다가 왔다시. 오케이. 니가 한 번에 안 올 리가 없지. 일단 뛰고 생각해본다. 왔다시. 왔다시. 일단은 열심히 쫓아온다. 저 친구는. 일단 통과. 일단 시간이 없다 나에게. 어디든 통과할 수 있는 친구니까. 저장됐고, 이미 쫓아오기 시작했다는 건 <laughs> 보지 않습니다. 보지 않습니다. 도대체 몇 단을 올라가야 돼? 끝이 없어.
얘도 바보가 아닌 이상 뒤에 쫓아왔네. 바로 나는 계단으로 뛰어 올라온 사이에 바로 공중으로 왔나 본데 지금 이렇게 쳐다보고 있지. 여기 그 살균 소독실은 못 이기나 보다. 그래도 어떻게 도망쳐 왔네. 진행 허가서 양식을 첨부했습니다. 빌리의 꿈에 대한 보고 아이가 치료에 필요한 막대한 잠재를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빌리도 결국은 모친에게 지급된 금전적 보수와 모친이 교회에 기부금 낸다는 조건하에 실험에 동의했습니다. 빌리는 최근 모친이 인위적인 심장마비를 일으킨 사실을 모르는 눈치. 와, 엄마를 인위적으로 심장마비 일으켜서 사망시키고 순진한 애를 그 뭐지? 기부금, 교회 엄마가 기부금 내 거라고 그렇게 꼬셔가지고 지금 실험 참가를 동의시킨 거죠. 미친놈들이네. 하, 여기까지 어떻게 뛰어 올라왔는데, 아우, 이제 안전장치가 거의 최소한으로 발동이 될 거라는데, 마지막 일로 가야 되지 않나? 그 샷다를 내려야죠, 결국에. 아, 날 죽일라고? 막 이런 느낌이었네. 근데 지금 다행히도 안 죽었다, 주인공이. 저 어차피 길은 하나. 제 샷다 내린 수밖에 없어. 내릴 거야. 어딨어? 저 있다. 샷다 내려! 이렇게 죽여. 어우, 씨. 전혀 그건데.
이미 거의 주인공은 끝장난 것 같은. 와, 본체를 죽여서 그 나노봇이 저 빌리라는 애 그 약간 꿈 같은 존재인가 봐요. 그래서 자기 꿈이라고 생각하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근데 제가 그 빌리의 생명 유지 장치를 깨서 죽였죠. 이제 그냥 목표가 나가라. 아, 지금 다리가 짝살이 났는데 주인공은 손가락 두 개와 다리 하나를 다치고 그래도 어떻게 살아서 나가게 된 것 같습니다. 손가락 두 개 잃었지만 워커부사에서 정신병자들 나가라며요. 이거 나갈 때까지 다 걸어가야 되나? <laughs> 아, 아까 EXIT 있었으니까 이제 더 이상의 방해는 없을 거예요. 다 왔는데. 이제 다 왔는데. 아, 거의 한 3층 높이에서 떨어졌으니까 이게 살아있는 게 기적이겠지. 하, 완전 처절하게. 좀 쉬었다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 이벤트가 다른 거 보니까 아마 방금 나가려던 문이 제대로 된 문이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병원을 못 나가게 했던 원흉을 제거를 했으니까 간다. 갈 수 있다. 방해하는 건 와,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God in Himmel. You have become the host.
아, 내가 숙주가 돼서 죽어버렸죠. 헐. 다 죽여버렸죠? 아, 그러니까 왜 멀쩡한 사람을 죽여. 이게 생각보다 그래도 되게 빨리 끝났네요. 지금 플레이 한지 한, 아까 9시부터 시작해가지고 했는데, 9시 좀 넘었지? 9시 반부터 했는데 지금 11시 45분에 벌써 게임이 다 끝났어요. <laughs> 와우. 이렇게 잘 풀릴지는 꿈에도 상상을 못했습니다. 그래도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따가 동물의 숲 할 건데, 이제 공포 방송은 오늘, 아니, 공포 방송은 여기서 그거 한 것 같고요. 이따가 이제 동물의 숲 보유하신 분들은 같이 빚도 갚고 <laughs> 마을 한번 꾸미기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빚을 다 갚았거든요. 일단 아우, 방송 하나, 이거 하나는 완료했으니까 저는 잠깐만 쉬러 갈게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이고. 나중에 2는 재미없다고 하니까 2는 안 할래요. 1의 스토리 다 끝난 거라.